잠깐만.
한, 한 개씩 들어. 어, 이거 왜 이래 가볍지? 아, 이거 아니구나.
에, 와, 씨.
건영이 거구나.
와, 무거워.
배꼽하다, 이거. 좋다. 어이구, 씨. 잘된다, 이거. 아, 십 킬로그램 안 넘을라, 그게.
예?
십 킬로그램 안 될라?
거기에?
아니, 그 가방 그거.
아, 십 킬로그램, 십 킬로그램 돼요. 여기 저온저장고, 여기. 구십오, 구십육 번. 예. 거기요. 야, 여기서 정리하자, 여기서. 어휴. 딱 조명까지 켜있네, 그냥.
재워갖고.
와, 무거워. <laughs> 와, 대박이다. 우와! 아, 역시 제일 무겁네, 제일 무거워. 아. 야, 좋네.
좋다니까.
어.
잠깐만, 뭘 들어야 되나, 이거?
와, 미쳤다.
어? 잘 꺼내준다, 이거. 신문 있어야 되나?
아. 아.
상
짐덩어리 될 건데.
남자들 뭐 다섯 개 울거리는데 뭐 다시 오면 되지. 니 좀 맞아야 되겠다.
아.
오, 원래 나온다.
원래?
기단이네, 기단.
아, 사진도 이거 모아놓으면 좀 시원하더라.